저희 지리산청TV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초록빛은 더욱 싱그러움을 더하고 태양의 열기 또한 더욱 강렬해지는 6월이 가까웠습니다. 벌써부터 한낮 기온이 예사롭지 않네요. 이처럼 더워지기 시작하면 탄산음료나 아이스크림, 팥빙수, 냉국 등 시원한 음식과 음료를 많이 찾게 되죠. 이럴 때 더위를 이기기 위한 방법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아이스 생강차. 올 한해 더위도 시원한 아이스 생강차로 이겨내고 면역력도 올려보시는 것 어떠세요? 저희들이 지리산자락 산청에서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유황농법으로 생산하는 제품은 생강, 생강진액, 생강가루, 생강진액 스틱 등입니다. 지리산청 생강진액은 지리산의 맑은 물과 약초 재배에 적합한 게르마늄 토질, 높은 일교차로 생강을 생산하기에 적합한 경상남도 산청군 지리산 자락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리산청 생강진액은 생강을 착즙한 원액으로 생강의 건더기가 없어 간편하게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식품안전관리 인증업체를 통해 위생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일체의 첨가물을 넣지 않아 믿고 드실 수 있는 건강한 생강진액입니다. 일반 설탕이 아닌 유기농 설탕으로 생강의 매운맛을 줄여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지리산청 생강진액은 여름에는 아이스 생강차, 겨울에는 따뜻한 생강차로, 또 더운 우유와 생강진액을 탄 생강 라떼로 부드럽고 독특한 향의 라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 고기 절 때나 생선 요리, 김치 담글 때 각종 밑반찬 등 음식 및 각종 요리에 넣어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지리산청 생강진액으로 가까운 지인이나 고마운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보세요. 우체국 택배로 안전하게 배송해드립니다. 냉장 보관하시고 개봉 후 가급적 빨리 드세요. 침전물은 생강 전분이오니 안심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한 번만 해드렸다.